자, 곤지암 리조트 화담숲에서 이제 우리 오브리더님의 이제 사육 공간에 왔거든요. 오브리더님 여기서 또 반딧불이를 증식을 하고 계신데, 제가 옛날에 처음 키웠던 반딧불이가 애반딧불이었고, 지금 매장에서 키우는 게 늦반딧불이를 키우고, 최근에 키웠던 게 뭐였더라? 운문산이었나?
네.
운문산 반딧불이 이렇게 세 종을 키워봤어요. 지금 늦반디는 오늘 밥을 주고 왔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게 늦반디하고 애반디예요. 이 두 가지가 좀 대표적으로 다 차이가 있기는 해요. 애반디는 크기도 작지만은 뭐라 해야 되나, 물속에 사는 반딧 중에서는 그 애벌레가 물속에 있는 애들 중에서는 또 그나마 사육이 좀 잘 되는 편이죠.
네, 우리나라 반딧불이 세 종 중에서 애벌레가 유일하게 물속에 사는 게 애반딧불이.
네. 아, 얘가 유일한 거였어요?
운문산이랑 늦반디는 다 육상에서 육상 달팽이를 먹고, 그게 운문산 반딧불이랑 동종 이명이에요.
네. 파파리 반딧불인가 그것도 있잖아요. 아이, 아는 척했다 쪽팔렸네. 자, 일단은 여기 있는 애반딧불이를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장 처음 키웠던 반딧불이기도 하고요. 와, 진짜 많다. 여기 벽에 붙어있는 저 수박씨라고 하셨죠?
네.
<laughs> 우리 오브리더님 알려주시는 건데요. 이 아이들이 다 전부 다 반딧불이에요. 처음에 반디를 보면 애들이 낮에는 빛이 안 나가지고 이게 반딧불인지 뭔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그냥 해충으로서 판단이 되는데, 알고 보면 저 작은 아이들이 다 반딧불이거든요. 한국 반디는 좀 작은 편인 것 같아요. 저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갔을 때 본 애들보다 훨씬 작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얘가 암컷인데 좀 뒤집어 볼게요.
네. 네.
이게 이제 하얀 게 발광기관이에요. 여기서 이제 빛이 나오는데 요게 밴드가 하나면 암컷입니다.
네.
그다음에 두 개면 수컷이에요.
밴드가 3개면 수컷이에요? 2개?
잠깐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밴드가 두 개죠. 보이세요?
네네.
네, 얘는 이제 수컷.
너무 하찮아.
저 군대 있을 때는 많이 잡았었거든요. 애들이 밤 되면 이제 산으로 올라왔다가 낮 되면 다시 막 밑으로 내려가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 시그널이 이제 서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불빛에 암컷이 이제 붙어서 깜빡깜빡하면 수컷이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얘들이 농약 이런 거 제초제 많이 써서도 멸종 위기이지만 사실 가로등 하나 들어오면 그 서식처 무너지는 거는 그냥 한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짱 박힌 데 있는 거구나. 얘네가 먹이가 그렇게 귀한 힘든 종은 아니거든요. 이제 밥 주는 게 이제 그 물속에 사는 그 snail이라고 하죠.
그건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 이제 물달팽이 같은 걸 먹고 사는 애들이라서 이제 하천 같은 데 충분히 살 수 있는 종인데, 이 서식지 파괴가 이어진 요인 중 하나가 가로등이라 듣긴 했거든요.
있을 때.
아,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지금 요거는 인공증식을 하려고 얘들이 이끼에 알을 낳다 보니까 축축한 이끼를 이제 해놓고서는 알을 받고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비듬 같은 게 막 떨어져 있을 거예요.
네.
누런 비듬이.
네.
요게 지금 알이에요.
얘네들이 성충되면 밥을 못 먹죠. 그냥 물밖에 안 먹고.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 이슬 정도 먹고, 이제 애벌레 때는 굉장한 포식자인데 성충 되면은 수호곤충 대부분이 그래요.
네.
잠자리도 그렇잖아요.
그쵸.
보잘것이 없어지면.
얘네 애벌레 때가 진짜 대박이에요. 애벌레들이 막 몇백 마리가 저거 뭐야 다슬기 이거 뜯어먹은 거 보면은, 녹여먹은 거 보면 진짜 대박이에요. 어떻게 이런 게 있나 싶어요.
귀엽다.
요게 알이 붙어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오.
제 시력이 2.0인데 <laughs> 그걸로도 제대로는 안 보여요.
암컷 한 마리가 많이 나면 200마리까지 이제 낳게 되는데, 근데 얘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체수가 많이 없는 게 야생에서의 생존율이 여러 가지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한 200개 알 중에서 한 마리 정도 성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그 정도 퍼센테이지예요.
물량전이네. 네. 아. 약간 좀 계곡가에 있는 물, 이제 그 바위에 붙어 있는 이끼 그런 데 알라는 거죠. 고인, 네네.
계곡보다는 물살이 세면 안 돼서 예, 주로 논두렁이나 요새 많이 보이는 데는 이제 우렁이 논법 하거나 아니면 폐경지 이런 데 이제 물 차 있는 데 가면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하천가? 네네. 아, 폐경지요?
네, 휴경지, 폐경지 이런 데 가시면 있고 다 제초제 써서 정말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꼬마 잠자리 걔네들도 휴경론에서 본 적 있었는데 홍천 쪽이었나?
네.
아, 난 이런 곤충이 너무 좋아. 사실 영상으로 다 맨날 자극적인 건 또 좋긴 한데 이런 애들 하나씩 찍는 게 너무 좋아.
이따 밤에 불빛 이제 나오는 거 보시면은 진짜 얘들도 자극적으로 멋있어요.
네. 일단은 한 번 더 말하는데 이제 오브리더님 유튜버가 지금 이제 구독자가 15,000명이신데 이제 10만 명 될 때까지 빠르게 다들 좋아요하고 그 구독 버튼이 중요한 거였나요?
예전에 그 다흑님이 저 한 700명일 땐가 오셔가지고 500명일 땐가 오셔서 이제 찍고 가시면은 1000명 될 거라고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저기 80명 늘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번엔 좀 더 열심히 홍보를 해볼게요.
네, 좀 더 노력해 주세요.
<laughs>
<laughs>
아, 얘들 만지기가 너무 힘들어. 얘네들이 진짜 너무,
아, 과감하게 좀 잡으셔야 돼요.
아니, 증식센터인데
이렇게.
터질 것 같아.
저 때문에 죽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너무 찐따야.
와, 블랙헤드 같이 생겼어. 근데 잘 날진 않네요.
지금
잘 날아요.
낮이라서 그런 거예요?
여기 좀 저온에다 둬서 그렇지 좀만 따뜻해지면 날아다녀요.
아, 반딧불이 나 너무 좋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얘네들은 그 사람이 사육해도 상관없는 거죠?
그럼요.
옛날에는 보호종 아니었어요?
반딧불이 서식지 자체가 이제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지 종 자체는 보호종은 없어요.
아, 반딧불이도 이제 약간 좀 애완곤충으로서 보급이 돼야지 이제 좋을 것 같은데.
기를만 해요.
그쵸?
예, 왜냐면은 뭐 10마리 이렇게 기를 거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이제 학습용으로 도움도 많이 되고.
몇 좀 키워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먹이 수급도 쉽고.
늦반디가 제일 쉽냐?
아니, 에반디가 제일 쉬워요.
제일 쉬워요.
왜냐면 육상달팽이를 그렇게 잡는 게 간단하지만은 않거든요.
힘들죠. 저 백와달팽이 못 먹는 것 같은데 제대로.
그거는 아주 어릴 때 아니면은 못 먹어요.
그쵸?
그러니까 아주 어린 배가달팽이를 그러니까 아주 성숙한 유충은 먹을 수가 있는데 어린 유충이 잡아먹지를 못해요.
아, 한국 달팽이 워낙 약하니까 그런 거에 특화됐구나.
네. 이제 번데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유충을 보여드리고 역순으로 한번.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게 반딧불이 번데기라고 해요. 늦반디하고 우문사는 번데기 때도 빛난다 했지.
네.
에반디는 그러지 않나 봐요.
번데기가 될 때는 애벌레들이 물 밖으로 기어나가지고 이런 진흙 같은 거에다가 이제 굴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서 번데기 방을 짓거든요. 근데 몇 마리는 지금 이제 번데기 방 밖에다가도 지금 그 전용이 돼가지고요. 번데기가 돌려가고 있는데요.
그냥 개인적인 감상으로 밀원 번데기 같아요.
그치, 그냥 벌레지.
애벌레.
얘가 빛난다는 버프를 빼면은 그냥 벌레지.
유충.
얘네는 굳이 말하면은 해충도 아니고 익충도 아니네. 아, 근데 징그러우면 다 해충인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종령 마지막 유충인데요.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애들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다 같이 무리지어서 그 논에 사는 snail이라 해야 되나? 이것보다 더 작은 다슬기 있어. 약한 거, 껍데기 얇은 거.
물달팽이.
물달팽이 그런 거 잘 먹는데 이 정도까지 사이즈 크면 이런 일반 다슬기도 다 먹네.
다슬기 1대1 다이다이 떠도 얘가 이겨요.
아, 1대1로요?
예.
오.
아, 다슬기 저거 두 개 먹혔네 벌써. 와, 한 마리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다슬기를 한번 줘볼게요. 만져보셔도 돼요.
진짜 오랜만에 만져본다. 이게 촉감이 진짜 대박이에요. 누가 봐도 이건 완벽하게 코딱지예요, 이거는. 이 촉감도 그렇고요. 이게 100% 코딱지예요.
이게 뭐랑 비슷하게 생겼는지 아세요?
이거?
각다귀 애벌레랑 똑같이 생겼어요.
와, 나 사실 진짜 지금 큰맘 먹고 벌레 만지는 거야. 내가 옛날에 얘네 키울 때도 절대 안 만졌거든. 못 만졌지. 와, 지금 촉감이 얘네들이요, 진짜 생각보다 보들보들 하거든요. 얘네들이 만져보면은. 얘네 옛날에 물 갈아준다고 진짜 고생 많았었는데 그 스포이드로 다 하나씩 떠가지고 그때는 막 스펀지 여과기나 이런 거 몰랐으니까. 이게 뭐예요?
다슬기를
아, 으깬 거예요?
아니요, 입구만 살짝 깨서 한번 유도를 해보려고요.
네.
이제 완전히 다 으깨서 주기보다는 살짝 입구만 깨서 주는 게 다슬기 신선도가 오래 유지돼가지고.
네. 저 물달팽이를 맨날 줬었는데 나중에 물달팽이 못 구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슬기 사와가지고 쟤들 못 먹을 때 으깨서 줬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와, 근데 물속에서 얘네 찾긴 진짜 힘들겠네.
거의, 예, 어려워요.
이미 여기 다 곪먹고 있네.
저거 하나 먹히고 있네 이미. 아, 그러네.
여기 저 하얀 건 갓 탈피한 거예요?
예, 탈피해서 아직 몸 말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들끼리는 안 먹죠.
예, 안 먹어요.
똑똑한데요?
얘네 만지면은 새끼 때, 초령 때는 이게 약간 몸 말고서는 죽은 척 하거든. 막 떠다니는데 약간 좀 그 뭐냐, 달팽이 껍데기 그 부산물하고 좀 구별이 안 돼.
와, 뜯어먹히고 있네. 이걸로다가 지금 달팽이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합니다. 제가 달팽이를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
달팽이요?
달팽이래. 반딧불이요. 아무튼 우리 국내에서도 반딧불이를 키우시는 사육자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생긴 것도 모낭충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친숙하잖아요. 반딧불이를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유통을 하고 이 곤충 농가에서도 더욱 많은 분들이 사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거 보여주신 오브리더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오브리더님 한번 홍보해주세요.
저 홍보 한 번만 해도 돼요? 저희 반딧불이 이벤트 6월 30일까지 하는데 저희 수목원 오시면은 보실 수가 있어요. 혹시 뭐 운이 좋으시면 입구에서 오브리더 찾아주시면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곤지암 리조트에서 이제 화담 수목원에서 이 반딧불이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오셔가지고 이거 돈 내고도 못 보는 건데 진짜 귀한 체험하실 수 있고요.
돈 내고 보시는 거예요?
오브리더님, 네, 그냥 돈 내고도 잘 못 보는 거라고요. <laughs> 네, 한 번씩 구독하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